일곱치.
아이고, 이거 어디.
오늘은 강화도 삼산에 위치한 이제 매음리 포인트를 이제 출조를 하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붕낚TV입니다. 오늘은 2월 2일 수요일이고요. 본류권에서 이제 마을 쪽으로 이제 뻗어 있는 부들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봄 산란철에 붕어들이 이제 뭐 마리수가 이제 많이 나오는 곳인데, 오늘은 얼음을 뚫고 이제 얼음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그렇게 좋은 조건은 아닌데요. 눈이 덮여 있는 상태라 이제 햇빛이 나도 밑에까지 햇빛이 이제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악조건에서 이제 뭐 얼음 낚시를 한번 해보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서 붕어 손맛을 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바닷붕어 그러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고기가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
올해는 이상하게 안 나와요. 저도 작년에는 갈 때마다 월척 계속 뽑아놨거든요.
예.
근데 올해는 뭐 몇 번 나가지도 않았지만.
저 접자들이 아, 어디로 가야 잡아 그러니까 망원수로 가봐, 거기 사람 많은데 그러고 가니까 여기 이제 찌를 표도 안 나게 이만큼 올려 그래서 이게 뭔가 깜짝 놀랐거든요.
네.
또 올리면 막 서너 대씩 막 너더 대씩 올려. 그래서 들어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뭐 이러는 그 이제 바닥봉한테 전화했지. 이게 뭐가 라는 게 그러니까. 그게 살치요, 이게. <laughs>
거의 살치 많아요.
예. 살치라고 또 꽁치만 해. <laughs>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그걸는 안 될 것 같고. 이게 올리네.
올려요, 쫙.
딴짓 하다 보니까 저 제일 긴 놈이 좀 찌가 쑥 내려가 있더라고. 아주 쑥 들어간 건 아니고.
일곱치 붕어, 일곱치.
예. 아이고, 이거 어디 좋기만 하. 붕어도 때깔도 좋고.
사장님 장원씨네. 올해 아주
월척도 아닌 것 같고 무신. 겠죠? 이 정도면 월척 들어가겠죠?
네? 들어가죠.
월척도 잡아야지. 사자 잡게 조금 더 크게 갈까?
아이, 그냥 온 김에 사자 잡으세요.
요 뒤에 지금
아까 그 사장님 뭐 사자 잡았다며. 이쪽에 나왔대.
요 뒤에 저 뻔한 자리 있잖아요.
네. 네.
저 자리도 난 괜찮아 보이거든.
네, 거기 괜찮아 보여요.
네, 그러니까 오늘은 일단 여기서 하고 아주 그냥 천천히
산세 쫙 올려요?
천천히 쭉.
아, 이제 월척 하시면 되지. 월척에 사자.
으이차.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야, 멋있다.
요거는 저 혹시 말풀지대 같은 데 가면 뜬바늘 채비하는 거.
네.
요건 여기다가 뜬바늘 달면 되고 올려가지고.
아, 거기다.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게, 예, 둘, 세 개, 삼중이죠.
삼중이네. 하나, 둘, 셋.
이렇게.
요건 또 가운데다 달아가지고 하시고.
예, 예. 그냥 요거는 있으니까 쓰고, 아니면 요거 큰 걸 쓰든가 두 개 쓰든가 그러면 되니까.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미세 조정하는 이제 와샤.
예, 와샤.
와샤. 요거.
맞아요.
그 다음에 요거도 이제 도래추인데 작은 거. 도래추 작은 거.
작은 도래지.
0.2g 짜리.
아, 0.2g 짜리요?
예.
예! 우와, 축하드립니다.
여섯이요?
맞긴 맞네. 그랬잖아요.
지금 현재 두 번째 이제 옮겨 가지고 2시 18분이 되는데요. 첫 번째 포인트에서는 끌고 가는 입질에 이제 한번 입 걸리면 안 됐고요. 이제 두 번째 이제 포인트로 옮겼는데요. 오후 2시 19분이 되는데 여기서 남은 시간까지 열심히 해서 붕어 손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컨테이너 있는데 33짜리
예, 예, 잘하셨네.
손맛 제대로 그거는 아무 소식이 없어요.
오늘 전국적인 장원일지도 모르겠네.
<laughs> 넣자마자 한 20분 만에 나오더만 그 뒤로 아무것도 안 나.
예. 여기는 뭐, 지금 7치 하나, 6치 하나 잡아놨어요.
아, 저쪽에.
하나 끌고 갔네.
야, 어리석네. 사람 비 올 때만 왜 끌고 가 있는 거예요?
끌고 갔어요?
하나 끌고 가 있어요. 두 개나 끌어다 놨네요?
예?
두 개나 끌어다 놨어요.
그 사람은 뭐 일부러 뭐 나한테 거짓말 할 리는 없을 거고.
그러죠.
한번 볼까? 그죠? 8만 원 되겠나?
자, 매음리 부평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잡으신 7치붕어, 8치붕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부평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잡으신 8치붕어 방생합니다. 자, 8치붕어 방생합니다. 잘 가거라. 잘 가네요. 자, 7치붕어. 자, 7치붕어 방생합니다. 잘 가거라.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요. 구독자님하고 이제 본류권의 포인트를 이제 보고서 온 사이에 두 개가 이제 끌고 들어가 있는 거를 이제 발견을 했는데요. 참 항상 자리를 비운 사이에 입질을 하고 도망갑니다. 해가 넘어가면서 얼음이 뭐 바로바로 잡히는 상황이라 잡아야 될 상황이고요. 또 뭐 오늘은 꽝을 쳤지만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부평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두수를 해서 7치붕어 한 마리, 8치붕어 한 마리 해서 부평 구독자님 축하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를 접으면서요, 하나하나 접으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 2일 수요일인데요. 석양이 넘어가고 있는데 너무 멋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한테는 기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동영상.